이제 우리 하나님께 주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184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먼저 읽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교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아까 인사하셨지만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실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부활주일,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기쁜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런 날입니다. 칼바르트라는 신학자가 있는데요. 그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부활절 설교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 저도 저 말을 이제 그래서 오늘 들으려고 합니다. 이 칼바르트라는 사람이 그 말을 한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이겠죠. 예수님의 부활은 너무나 확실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너무 확실하게 증거되었기 때문에 막 길게 더 설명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십니까? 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전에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그런 사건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전무후무한 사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이제 나중에 우리의 목숨이 다 할 때라도 다시 부활하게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 주십니다. 그런 힘을 주실 수 있도록 선물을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모인 곳에 나타나셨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곳에 나타나셔서 첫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이 뭐였냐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제자들을 딱 처음 봤을 때 하고 싶은 말씀이 참 많으셨을 텐데 다른 말씀이 아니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오늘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평강을 말씀하신 이유는 제자들 가운데 평강이 없었기 때문이겠죠. 제자들은 사실 그 마음속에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말씀에도 나오지만 그들은 일단 유대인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잡혀서 죽으셨기 때문에 자기들을 예수님과 같은 무리로 보고 혹시라도 자기들도 잡혀서 무슨 일을 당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예수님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자신들은 자기들이 쫓고 따르던 그 스승님을 배신한 사람들입니다. 혹시 내가 예수님을 배신한 것으로 무슨 일이 생기진 않을까? 제자들 마음 가운데 또한 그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그 두려움 때문에 그들이 모여있던 곳에 문을 굳게 걸어 잠궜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문을 분명히 굳게 걸어 잠궈놨는데 어떤 사람이 소리도 없이 홀연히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오늘 내용과 같은 내용인 누가복음 24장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그들은 분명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분명 문을 굳게 걸어놨습니다. 그런데 그 닫힌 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보고 너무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내가 보고 있는 것이 진짜 예수님이 맞나? 이게 꿈인가 현실인가? 혹시 내가 보고 있는 것이 예수님의 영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자신을 못 알아보고 믿지 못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아마 예수님께서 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제자들, 놀라지 말라. 바로 나다. 너희와 함께 있었던 나사렛 예수다.
그런데도 못 믿으니까 어떻게 한 것입니까? 그 못 박힌 손, 그리고 창으로 찔린 옆구리, 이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 예수님, 내가 버리고 간, 도망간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모습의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무기력하게 죽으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들은 그 마음속에 그냥 두려움이 가득 찼습니다. 자, 그런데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셔서 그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진짜임을 못 박힌 손, 그리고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내가 정말 부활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두려움이 이제는 변하여서 평강이 임하는 것을 분명 그들은 느꼈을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걱정과 근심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이 변하여서 기쁨이 되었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니까 그들 가운데 있었던 두려움, 걱정, 근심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그들 가운데는 평강과 기쁨만이 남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평강이 넘치길 참 원합니다. 평강, 평안, 평화 뭐 다 비슷한 말이죠. 그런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정말 소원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 있는 평강, 이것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진정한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올바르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화목해야 내 삶에 진정한 평강이 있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지 못하면 우리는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지 못했는데, 그래서 평강이 없는데, 우리는 그 관계를 바로 세우려 하기보다 세상에서 평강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세상이 주는 평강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과는 다르지요. 그것은 제한적이고 한계가 있습니다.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기쁨을 어디서 찾으려고 합니까? 이 세상에서 주는 기쁨, 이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 기쁨은 마치 소금물과 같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때는 잠깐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소금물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이 나고 더 갈급해지는 것이 바로 세상이 주는 기쁨과 즐거움의 그런 한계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평강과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 그러면 무엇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힘으로 힘들기 때문에 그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를 지어 죽으셨고, 그러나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러한 죽음과 부활로 인해서 우리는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우리 관계의 회복, 하나님과의 화해라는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무엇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부활의 선물이 그래서 바로 평강입니다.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그 평강과 기쁨의 은혜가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가득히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두 번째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예수님께서 이어지는 말씀을 하시면서 다시 평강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성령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은 이미 그 앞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 내가 너희에게 선물을 줄 것인데 그것은 바로 또 다른 보혜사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네, 이 말씀, 또 다른 보혜사를 내가 보내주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그 말씀 그대로 성취하고 계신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 진리의 영이십니다. 진리의 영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힘들 때 도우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입니다.
이 보혜사 성령님, 부활하신 주님의 선물이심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 가운데 거할 때 보혜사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낫게 하시고 우리를 회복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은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더 잘하고 계십니다. 21절을 보시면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보낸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데 우리를 어디로 보내시는 걸까요? 주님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 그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이 세상이죠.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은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인데 주님으로 인해 보내심을 받은, 즉 파송을 받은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때, 파송할 때 무엇을 위해서 파송하셨을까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사는데 너희는 이것을 위해 살아라 라고 하신다면 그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는 다름 아닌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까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조금 다르게 사는 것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보내신 그 이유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참 그것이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우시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바로 보혜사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그 성령님의 도움이 있어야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내시는 그 사명을 주시고 파송하시는 말씀을 보면 항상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잘 아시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도 그렇죠. 우리 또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누구의 도움이 있어야 우리가 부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바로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입니다. 그렇기에 보혜사 성령님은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강을 선물로 주셨고, 기쁨을 선물로 주셨고, 또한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그 평강과 기쁨과 성령이 가득할 줄 믿습니다. 그 가득한 능력으로 이 땅에 부활을 선포하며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